이거 찍어주면 고양이 어머니한테 자기 잘 있다고. 어.
어? 아, 교육이라는 하고 있네?
아,
네.
아, 아, 그러네.
아니, 그 아미 클럽, 아미 클럽. 네.
나도
아미 클럽?
아미클럽이잖아 임마.
배우잖아요.
내가 저 창단한 거야.
왜요?
임마. 그러니까 탈퇴를 못하는 거 아니야. 그냥 유령의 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딱 막았을 때 보이는 사람.
아, 어, 친구는 클럽이 아니야?
좀 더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옹아.
예, 알겠습니다.
야, 뭐야, 제, 여기, 네, 효상 형이랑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왜? 아, 너가 안 와서 그렇지. 나 언제든지 너만 오면 뭐, 언제 올 거야?
알았어요. 다음에 가.
어, 뭐 목요일 날 와, 목요일 날.
알았어요.
어, 같이 가자.
아니야. 잘 나가지. 우리 클럽도 우리 클럽도 뭐 열두 개.
졌어요?
애들 다 셋이 넘어져.
아, 그래?
그거 해가지고.
둘이 너무 안 맞는다, 쟤.
안녕하십니까. 찍, 찍고 계시네.
우리 회장님 봤어?
형 알았지?
아까 장난치다가 다 걸리네. 때려야 되는데.
형 만나면 아까 학계라는 동생이
다 뭐, 헤어핀을 놔야 되는데 자꾸.
한 번만 한 번만
원래 인상이 그런 인상이야. 잘 치네. 비슈누에게 또 감정이 상했어, 쟤는. 아, 아웃인데. 그렇지. 잘한다, 키란. 어, 찍고 있는 거야? 아니, 그 초반에서 어떻게 보이지도 않아? 아마 아까 찍은 거.
아미클럽 화이팅!
아이.
잘 가르쳐주고 왔어? 예, 그거 누가 약한지 얘기해주고 왔어요. 근데 그거를 뭐 몰빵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그래, 그렇지.
반대쪽, 반대쪽.
비숑 천천히 천천히 급해.
공정현이 오갔어, 공정현이? 공정현이 찾아야 되는데? 왜 몰라요?
와!
아니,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아, 뒤쪽으로 우승할 줄 알았더니.
따라갈 수 있어 화이팅! 하나 둘.
아니, 우리 새싹들, 새싹들 공격이에요. 새싹.
하나 둘. 아. 화이팅! 비숑 화이팅!
아, 향교클럽 김형준 이광일님, 향교클럽 김형준 이광일님 일 번 코트 입장해주세요. 향교클럽 김형준 이광일님 일 번 코트 입장해주세요.
나 광일이 못 봤는데. 어?
이광일님이요, 향교클럽.
얘기를 해야지. 얘기를. 고친다고 얘기를 해야지.
화이팅! 잘한다!
그거 아니야? 이강인 고친다고 얘기를 해야지.
비숑! 비숑은 개잖아. 비숑은. 비숑, 비숑. 그래서 하늘로 들어오면 되지. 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자석에 틀어주면 네트워크 확 들어가야지.
비슈 천천히 천천히 급해.
더, 더 들어가러 들어가야지. 어떻게 빠따 한번 칠까요?
천천히 천천히. 좋아. 나이스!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세 점, 세 점.
자, 천천히 따라가자.
천천히 천천히 급해 급해. 천천히. 좋아.
아웃이다, 야. 아, 그래.
와.
그래, 그쪽이 약한데. 아니야? 미안해. 뭐 정보를 얻어 얻어갖고 내부에서 가뇨?
두 개, 두 개, 두 개.
준비!
키란이 살 빠지더니 실력도 빠졌어, 이제.
다시 다시 다시.
피션 뭐 진지를 막 내는 것 같은데?
비슈 딱 한 번 한다는데 씨 딱 좀 해줘주지.
좋아.
그러니까. 아니, 그래, 김재식이 잡아먹어.
좋아.
화이팅!
나이스!
한교 화이팅! 자, 침착하게, 침착.
아, 피션 열심히 하네.
아웃이다, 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더 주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어, 어, 뛰어, 나.
잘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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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몰라, 아직은 몰라.
피션, 피션 표정 보면.
저 새끼는 나보다 더했는데, 그럼.
좋아.
아웃이다.
아웃인데?
나이스.
아웃이야. 저 공이 잘 나가는 공이라 아웃이야.
네.
아니라고 지금 아웃 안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 개, 두 개. 두 개 잡을 수 있어.
갑자기 또 강연이 친다.
좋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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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니야, 아니야.
어, 뭐 아웃이야.
좋아.
아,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일, 이 나가는 거 다 아웃이야, 그거.
저 공이 잘 나간다니까.
응.
저 끝에 가서 떨어질 때 보면 다 아웃이거든. 저게 그, 저, 칠천, 칠천 뭐 저게 잘 나가죠, 공이. 어, 뛰다.
뭐라는 거야, 저 피숑 저거, 씨.
아니, 본인이 잘못해놓고 자꾸 옆에다가 대.
너나 잘해, 이 자식아.
서브 서브 넣었다고. 무슨 말이야? 저거 저거 다 아웃이라는데 저거.
아웃이야.
저 공이 잘 나가. 이거 제피디하고 맨날 쓰는 거 이가 잘 알잖아. 얘 저거 얘 저공수잖아.
네, 좀 많이 나가, 이거.
얘. 들어가 이제 마. 안 들어가고 있어.
있잖아. 빠른 거 있으니까 걷어먹어야 되는데 걷어먹는 게
어허. 가자! 잘한다 미쇼.
아.
야, 아까 못 봤네. 같은
지금 자리가 좀 어선하잖아. 그래서 이동하는 시간에 끝나지. 끝나야 되는데.
아웃.
아웃이 아웃이 아웃이. 다 아웃이라니까.
잘한다!
야 아웃인데 쳐서래 지금까지.
야, 두 점, 두 점!
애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이름 부르면 아웃이라고.
좋아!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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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피슈 화이팅!
아, 아웃 아니야?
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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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이야.
아웃이 아니야?
아, 이 새끼 어거질다고 이 새끼 진짜. 이 새끼 한국에서 못된 것부터 배워야 되는데 저거. 아웃 아웃.
아. 하나부터, 하나부터!
자, 하나 하나.
두 개!
야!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야, 진짜 하나다, 진짜 하나, 이제. 진짜 하나. 진짜 하나, 진짜 하나.
됐다. 왔다.
야!